들의 우울증 치료 보조앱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최근 한국 우울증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증상 중 기억력 저하로 인해 정신치료인 상담을 제대로 받지 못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 환자가 자신의 우울감을 체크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였습니다. 어플과 Firebase 서버가 연동되며 그 후에 어플의 구글 로그인을 이용하여 인형도 Firebase 서버에 연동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어플의 메인 화면에서는 캘린더에 우울했던 일자와 정도가 표시되며 상태 기록과 메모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력한 상태 기록을 통계 그래프로 볼 수 있으며 이메일을 통해 엑셀 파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Firebase를 이용하여 엑셀 파일을 이메일로 전송을 하는 사진입니다. 옵션 페이지에서는 알람 활성화와 인형과 연동하기 위한 구글 로그인, 그리고 면담 일정 설정이 가능합니다. 구글 로그인을 통해 인형과 연동한 후에는 구글 스피치를 이용해 상태 기록이 가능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자료 보고 가겠습니다. 또한 글귀를 읽어주거나 음악 재생이 가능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이것도 시청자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효과로는 상태 기록을 의사와의 면담 시 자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애착 인형을 통해 우울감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질문사항 받도록 하겠습니다.